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아나운서 연빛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PIF 준비 및 화장품 신고 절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예정입니다. 더불어 인도네시아 화장품 규제사항과 수출 시 주의사항 및 팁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도네시아 화장품 시장 규모 및 트렌드, 수출 절차를 육 단계에 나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해야 할 사항으로는 신뢰할 수 있고 경험이 풍부한 현지 책임자 선정이 필요하고 수출 전에 제품 신고가 선행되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럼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피아이에프에 대해 다시 한번 간략히 말씀드리고 신고 서류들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신고를 위해서는 피아이에프를 준비해야 하는데요. 해당 정보는 인도네시아어 또는 영어로 작성되어야 하며 전자문서 또는 종이문서 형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현지 책임자는 제품 정보에 변동사항이 생겼을 경우 언제든지 PIF 정보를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피아이에프를 구성하는 정보는 파트 원부터 파트 포까지 크게 네 가지로 구성할 수 있는데요. 각 구성별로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파트 원, 관리 서류 및 품질 개요입니다. 제품에 대한 전체적인 요약 정보와 신고서 정보가 포함될 수 있는데요. 제품, 책임자, 제조 수입업자 정보 등을 포함한 제품 신고서 사본과 제품 성분표, 라벨, 정보, 제조 성명서, 안전성 평가 요약, 인체 건강과 관련한 바람직하지 않은 효과, 제품 효능 근거 자료에 대한 요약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이때 제조 성명서는 아세안 지엠피 가이드라인을 따르는 것을 권장하지만 아세안 화장품 위원회가 그와 동등하다고 인정하는 다른 지엠피 가이드라인을 따랐다면 그 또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예를 들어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칠백십육이 있습니다. 파트 투 원료 품질 데이터에는 제품을 구성하고 있는 원료, 성분의 규격과 시험법이 있는데요. 해당할 경우 각 성분의 규격에 상응하는 분석법과 성분의 정보를 포함해야 하며 방향 물질의 경우 방향 성분의 명칭 및 코드 번호, 공급자의 이름과 주소, 그리고 국제향료협회의 최신 가이드라인을 준수한다는 선언서를 포함해야 합니다.
또한 아세안 화장품 과학기구와 더불어서 유럽 소비자용품 과학위원회 에스씨씨에스, 미국 화장품 성분 검토위원회 씨아이알과 같은 국제 권위기구가 평가한 보고서를 기반으로 원료의 안전성 데이터를 구비해야 합니다. 다음은 파트 쓰리, 최종 제품의 품질 데이터입니다. 제품 전성분표를 포함해야 하며 이때 성분 명칭은 아이엔씨아이 명칭 또는 에이씨디에서 기타 승인한 명칭으로 표기되어야 하며 그 밖의 성분 농도, 기능도 명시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제조 정보로 제조소 명칭, 주소, 국가명이 명시되어야 하고 제조 공정에 관한 내용도 포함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품 품질 관리 기준에 부합하는 완제품 규격 및 시험법과 제품 사용기한을 뒷받침하기 위한 제품 안정성 요약 보고서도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파트 사, 안전성 유효성 데이터는 제품의 안전성과 효능에 대한 입증 자료입니다. 제품 성분 및 노출량에 기반한 안전성 평가 보고서가 포함되어야 하며 해당 보고서는 자격을 갖춘 안전성 평가자가 작성해야 합니다. 안전성 평가자의 자격으로는 약학, 독성학, 의학 분야 또는 이와 동등한 분야에서의 학위 자격을 가지고 있으며 화장품 안전성 평가에 대해서 적절한 훈련을 받은 자여야 합니다. 여기에 화장품 사용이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 그 이상 사례 또는 바람직하지 않은 영향에 대한 보고서가 작성되어야 하며 소구하고 있는 제품 효능에 대해 타당성을 입증할 수 있는 보고서를 기반으로 한 근거 자료를 보관하고 있어야 합니다. 먼저 인도네시아 식약청 제품 신고 사이트 노티피코스에서 회원가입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때 신청 자격으로는 제조업 허가증을 보유한 인도네시아 화장품 제조업자, 위임장과 일반 수입 면허 에이피아이를 보유하고 있는 수입업자, 그리고 제조사와 위탁제조 계약을 체결한 개인 사업자 및 회사입니다. 만약 회원가입이 완료되었다면 제품 정보를 입력해 신청하게 되는데요. 다음과 같이 열 가지 정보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품 정보, 상태, 제형, 유형, 사용법, 포장 형태, 제조업체 정보, 라벨링 정보, 신청 회사 정보, 그리고 전성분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수료 납부 및 신청 서류 심사인데요. 신청 서류를 모두 구비했다면 제출 후 심사 수수료를 통보받게 됩니다. 수수료 납부가 되어야만 신청 서류 심사가 시작되며 심사 내용은 신청 서류 양식과 성분 및 전성분표가 규제에 부합하는지입니다.
심사 후 서류에 이상이 없을 경우에는 승인 통보와 함께 제품 신고번호가 부여되지만 서류가 불충분할 경우 보완 요청 또는 거절 통보를 받을 수 있으니 서류 준비 시 최대한 면밀하게 검토하면서 진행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인도네시아 화장품 규제사항에 대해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분 규정입니다. 인도네시아 화장품 성분은 negative list와 positive list로 나뉘어 관리되고 있습니다. Negative list로는 배합 금지 성분 목록이 있으며 해당 목록에 포함된 성분은 화장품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Positive list로는 배합 한도 성분 목록이 있고 해당 성분의 배합 한도 조건에 부합할 경우 화장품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Positive list에는 화장품 사용 가능 성분 목록도 있는데 여기에는 착색제, 보존제, 자외선 차단제 목록이 있으며 해당되는 기능으로 목록에 포함되지 않은 성분들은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다음은 labeling 규정입니다. 인도네시아 화장품 기술 요구사항에 따라 다음과 같은 사항은 제품에 필수로 표기되어야 합니다. 제품명, 사용용도, 사용방법, 전성분, 제조국 및 제조사명, 수입사명 및 주소, 제조번호, 내용량, 사용기한, 제품 신고 번호, 그리고 사용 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까지입니다. 전성분은 중량이 큰 성분부터 순서대로 기재해야 하며 내용량은 중량 또는 부피로 표기하고 미터법 또는 영국 표기법을 따를 수 있습니다. 추가로 해당 labeling 정보는 인도네시아어가 필수 표기되어야 하며 외국어를 함께 병기할 수 있습니다.